동네 마실용이나 적당한 거리에서는 최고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유지비에 있어서, 공간성에 있어서, 옵션에 있어서 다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바로 제 옆에 있는 기아자동차 레이 차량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지금 측면부에 차량에 대한 자료화면 보여드리고 있다시피 이 차량 일반적인 가솔린 레이가 아니라 EV 레이입니다. 전기차 레이이기 때문에 유지비에 있어서 압도적인 비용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또한 해당 차량 6,000km밖에 타지 않은 신차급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라 지칭할 수 있겠네요. 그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레이 전기차 많이 안내해드렸는데 다 일주일 만에 계약됐어요. 이 차량도 그럴 거라 예상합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로 준비해 보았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비주얼 가져갈 수 있는 것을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고요. 2열의 도어가 슬라이딩 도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엄청난 개방감은 물론 널찍한 내부 공간까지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차량 풀 옵션 등급인 만큼 옵션 또한 다양해요. 클러스터 계기판, 반자율주행 옵션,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 심지어 통풍 시트까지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옵션 또한 훌륭한 매물이기도 하죠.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역시나 전기차라는 것입니다. 풀 충전 시에 주행거리는 일반적인 전기 자동차보다는 짧게 느껴지시겠지만 동네 마실용이나 장거리 운행이 아니라면 너무나도 실용성 있는 레이 자동차이기도 하죠. 신차급 스펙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레이 차량입니다. 빠르게 한번 자료화면 보여드릴게요. 기아자동차 더 레이 EV 4인승 에어 등급입니다. 25년 3월에 출고된 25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6,600km밖에 타지 않았어요. 신차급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기도 하고요. 기아자동차에서 레이 전기가 신차로 출고하게 되면 최소 6개월 정도 출고 기간이 걸립니다. 이 차량은 바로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 있어서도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단순 교체 단 한 건도 존재하지 않고요. 보험 이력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용도 이력 없으면서 1인 신조, 내 차 피해 타차가 전혀 없는 사고에 있어서도 너무나도 깨끗한 정보를 갖고 있는 레이 차량이기도 하고요. 추가 옵션으로 컴포트 1이 들어가 있습니다. 추가 옵션표도 살짝 보여서 안내해드릴 수 있겠고요. 가격 또한 출중히 준비해 보았죠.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SK엔카나 KB차차차, 그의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입니다. 2430만원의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만큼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빠른 계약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인기 좋은 흰색 바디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호불호 없는 비주얼 가져갈 수 있기도 하고요. 전체적으로 좋은 비주얼, 귀여운 비주얼 레이 차량이기도 하죠. 라이트 부분과 범퍼, 널찍한 앞쪽, 본넷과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 면밀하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깔끔한 상태는 물론 비주얼도 챙겨갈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죠. 휠 같은 경우도 전기차 전용 휠이 들어감에 따라서 측면부에 대한 비주얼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매우 양호하죠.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가 가능할 거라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널찍한 측면부를 보여드릴 수 있는 레이 자동차이기도 한데요. 유리창과 선텐, 양쪽 도어 쪽 전체적인 상품화 상태에 대한 측면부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양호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후면부는 더욱더 좋은 비주얼이죠. 뒷유리창과 선텐, 테일 램프, 전기차 전용 번호판, 깔끔하고 좋은 후면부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레이 자동차 같은 경우는 역시나 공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2열에 대한 도어가 슬라이딩 도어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간성에 있어서는 압도적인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2열에 대한 시트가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2열에 대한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엄청난 적재함의 공간성도 이 차량의 추천 요소에 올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네요. 도어 쪽부터 시작을 해서 핸들까지 전체적인 내부에 대한 품질이나 비주얼, 상품화 상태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양호하고 좋은 모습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을 뿐더러 핸들부터 보여드릴게요. 반자율주행 옵션은 물론 각 핸들 옵션 버튼이나 전체적인 핸들 상태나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체크해드릴 수 있겠네요. 계기판은 풀 클러스터 계기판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키로스는 물론 비주얼과 시인성 준비가 됨에 따라 체크해드릴 수 있기도 하고요. 상단 쪽을 보게 되면 유보 옵션 물론 룸미러 하이패스와 블랙박스까지 매립되어 있습니다. 다른 추가 비용이 발생되지 않겠죠. 디스플레이 창 보시면 유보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에 대한 민감도도 훌륭할 뿐더러 차량 원격 시동과 관리에 있어서 용이한 기아 커넥트 옵션도 꼼꼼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겠네요. 후방 카메라 옵션도 후진 시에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옵션 중 하나이기도 하고요. 센터 터널 쪽에는 간단한 공조자치 컨트롤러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레이 자동차에 보기 힘든 옵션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나 오토 홀드 옵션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널찍한 수납 공간, 또한 하단 쪽을 보시게 되면 통풍 시트도 챙겨갈 수 있습니다. 레이 자동차의 통풍 시트면 귀한 옵션이기도 하죠. 여기까지 기아 자동차 레이 전기 EV 4인승 에어 등급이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차량 나가서 도움드릴게요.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 자동차 레이 EV 4인승 에어 등급이었습니다. 지금 측면부에 계속 자료화면 보여드리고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신차급 느낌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키로수와 연식이기도 하죠. 가격 또한 출중하게 준비해 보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차량이라 지칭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정말 많은 장점을 갖고 있는 레이 전기 차량 빠르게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그러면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하승이었습니다.